오빠, 오늘 이거 먹으면 진짜 홍콩 가는 거야?
홍콩? 아, 조졌는데. 정말 싱싱하네요. 오늘 막 홍콩 한 가볼까 마? 어이?
진짜?
<laughs> 음, 무조건 이건 드셔보셔야 됩니다. 이거 맛없으면 제가 사기꾼이에요. 안녕하세요, 심뽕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여기 칠곡입니다. 야, 완전 가을가을하죠? 요즘같이 이렇게 쌀쌀할 때 드시면 아주 괜찮은 음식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여기 왔거든요. 입에 침이 고이네요. 칠곡 동아울렛 바로 옆이거든요. 이 집은 이게 메인이라네요. 이게 이 집 인기래요. 산꼼장어 일 인분에 만 육천 원. 아, 정말 싱싱하네요. 부산 안 가셔도 됩니다. 여기서 드시면 돼요. 없어서 못 먹는 겁니다. 이거 아이가. 진짜 싱싱하네. 사실 여러분 이거 그 기장 가서 드셔보셨죠? 짚불 꼼장어 이렇게 살아있는 채로 구워서 먹고 쓸개도 먹고 그렇게 하는 아주 고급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기장에 가서 드시면 국내산으로 하면 저렴한 데 가도 한 일 인분에 만 구천 원 정도 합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만 육천 원이니까 저렴하죠. 맛있게 잘 잘라줘.
네, 오빠.
아! 육즙이 튀어가지고 자르다 보면 얼굴로 팡팡 튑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 이게 바로 바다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진짜 고급 음식 산꼼장어 되겠습니다. 한잔해.
오빠, 오늘 이거 먹으면 진짜 홍콩 가는 거야?
홍콩? 지금까지 갔는 건 홍콩 아이가?
오늘 기대할게.
아, 조졌는데. 아, 기름장 딱 찍었어. 이거 매운 소스도 있는데 먼저 기름장으로 시작해줘야 됩니다. 오늘 막 홍콩 한 가볼까 마? 어이?
진짜?
<laughs> 이리 와. 음, 음, 와, 속은 진짜 부드럽고 겉은 쫄깃한데, 와, 곱창 먹듯이 이게 싱싱하니까 안에서 곱이 나옵니다. 곱이 나와. 와, 죽이네. 너무 맛있다. 이번엔 매운 소스. 정말 신선합니다. 음, 거의 녹아요. 와, 기가 막힌다. 응? 기가 막혀.
제대로입니다. 제대로. 와, 진짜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소중한 사람 사주세요. 최고입니다. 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정말 싱싱하고 신선한 산꼼장어를 소금구이로 숯불에 구웠을 때 오로지 이 꼼장어에서만 맛볼 수 있는 식감과 부드러움, 그 다음에 육즙까지 맛보실 수 있습니다. 아, 좋네. 맛있지?
네.
야, 기가 막힌다.
반잔해.
진짜.
아.
아, 음. 아. 이거 적생강 꼭 넣어서 쌈 싸보세요. 원래 아나고하고도 잘 어울리거든요. 지금 이 산꼼장어이기 때문에 아나고처럼 부드러운 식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궁합이 너무 좋아요. 음. 산꼼장어 양념구이 이 인분이거든요. 일 인분에 만 육천 원. 만 이천 원짜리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냉동이고, 근데 이게 식감 차이가 천지 차이입니다. 가능하면 사천 원 더 주고 이거 드셔야 돼요. 아직 살아있어요. 보통 흔히 그냥 아나고집에서 먹는 그 꼼장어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정말 사랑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내 돈 써도 안 아까우신 분하고 드시러 오세요. 그 다음 여기는 이거 꼼장어 드시면 칼국수가 서비스거든요. 만약 이걸 한우로 표현을 하자면 이거는 투뿔 나인입니다. 제일 최고 등급 한우. 이걸 드시면요, 일반 그냥 냉동 죽었는 꼼장어 못 드십니다. 못 먹어요. 이거 한번 먹으면. 와, 진짜 최고입니다. 발라요. 발라. 와. 진짜 오늘도 여기 와서 느꼈지만 보통 한우 먹을 때 느끼는 건데 돈 많이 벌어야 되겠다 그 생각 드네요. 산꼼장어로 한 양념구이. 야, 이게 육즙이 나옵니다. 육즙이. 그대 눈동자의 건배. 짠. 아, 이리 와. 입안이 흥건해요. 음, 불향까지 들어오거든요. 아, 무조건 이건 드셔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기가 막힙니다. 이거 맛없으면 제가 사기꾼이에요. 꼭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아나고 양념구이 일 인분에 만 이천 원, 이 인분입니다. 요런 스타일.
일단 살이 엄청 두툼하네. 두툼하게 꼭 스테이크 같아요.
오빠 진짜 맛있다.
맛있지?
기가 막힌다.
와, 진짜 맛있다. 탄다, 잘 구워라.
있어 봐라.
산꼼장어 야채볶음 자갈치 스타일 일 인분에 만 칠천 원입니다. 이 인분입니다. 아나고 한번 먹어볼게요. 꼼장어에서 아나고로 넘어왔어요. 이 소스가 막 엄청 맵진 않거든요. 근데 은은해요. 아나고하고 꼼장어 맛을 최대한 살리는 그런 맛인데, 음. 이거 먼저 드시고 산꼼장어 드세요. 산꼼장어 먹고 이거 먹으면 산꼼장어를 이길 수가 없어요. 이것도 맛있는데, 아, 나중에 여기 밥 볶아 먹으면 되거든요. 은박지에 나오는 스타일로 자갈치에서 드셔보신 분 계시죠? 여긴 돌판에 이렇게 나옵니다. 요런 스타일. 한 번씩 이거 먹으러 자갈치 가고 싶을 때 있거든요. 어, 탱글탱글하고 부드럽고. 아, 볶음밥 나왔습니다. 이거 아이가. 볶음밥. 죄송합니다. 혼자만 맛있는 거 먹었어요. 진짜 산꼼장어는 진리입니다. 진리. 야, 와, 이게 서비스예요. 요런 스타일. 음, 아, 좋다. 좋아.